동의대학교 2021학년도 수시모집 학생부 종합 재직자 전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재직자 전형 지원 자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021년 3월 1일 기준 산업체 근무 경력이 3년 이상인 재직자이며 일반고 재학 중 1년 이상의 직업교육 훈련 과정을 이수하였거나 산업수요 맞춤형고 또는 특성화고를 졸업 예정이어야 합니다. 원서 접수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UA 어플라이에 회원가입 후 동의대학교를 검색합니다. 화면과 같이 공통원서 작성 클릭, 본인의 인적사항 및 기타 정보를 기입 후 저장합니다. 원서 작성 클릭 후 본인의 인적사항을 확인합니다. 고교 유형과 전형 구분에서 학생부 종합, 재직자 전형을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작성한 원서를 확인한 후 결제를 진행합니다. 접수 완료 확인 페이지에서 접수된 원서를 확인한 후 우편 발송용 봉투 표지를 출력하여 제출 서류를 확인합니다. 제출 서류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제출 서류는 크게 기본 서류와 자격증빙 서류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고등학교 학교생활기록부는 전산자료 온라인 제공 동의자의 경우 제출할 필요가 없으나 미동의자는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학생부는 주민센터나 전국 초중고 어디서든 발급 가능하며 반드시 주민등록번호가 뒷자리까지 모두 기재되어 있어야 하나 학생부 자체에 생년월일만 기재되는 양식이라면 예외적으로 허용됩니다. 또한 학생부가 과목 및 성적이 식별 가능할 정도의 인쇄 상태인지 반드시 확인 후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자격증빙 서류는 3년 이상의 재직 경력을 확인하는 서류입니다. 예를 들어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의 경우 직장 가입으로 산정된 기간이 연속되지 않더라도 합산 시 3년 이상의 가입 경력이 확인되어야 합니다. 4대 보험 가입자의 경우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를 발급받아 제출하거나 불가한 경우 국민연금 가입 증명서 또는 고용보험 자격이력 내역서와 재직증명서를 제출합니다. 4대 보험에 미가입된 자영업자의 경우 사업자 등록 증명원 또는 폐업사실 증명원을 제출해야 합니다. 이때 사업자 등록증은 제출 서류로 인정되지 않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는 소득금액 증명원 및 재직증명서를 제출하셔도 됩니다. 소득금액 증명원 발급 시 재직기간이 3년 이상 확인될 수 있도록 발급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서류는 세무서뿐만 아니라 국세청 홈택스에서 온라인으로도 발급 가능합니다. 농업, 수산업 등 1차 산업체 종사자의 경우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에서 발급한 공적증명서를 제출해야 하며 군 경력도 재직 경력으로 인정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자의 경우 주민등록 초본을 제출해야 합니다.
이때 모든 증빙서류는 주민등록번호 전체가 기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단 서류 양식상 생년월일만 기재된 서류는 예외적으로 허용됩니다. 따라서 서류를 인터넷 또는 전화로 발급 요청하실 경우 주민등록번호 전체가 나올 수 있도록 체크 또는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서류는 팩스로 발급받으실 수는 있으나 제출은 우편 또는 방문 제출만 가능하며 팩스 제출은 불가합니다. 서류 봉투에 출력한 봉투 표지를 부착한 후 기한에 맞춰 발송합니다. 서류 제출 기간은 다음과 같으며 10월 16일 17시 도착분까지 제출을 인정합니다. 서류 제출 여부는 입학안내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며 반드시 본인의 서류 제출 여부를 확인합니다. 10월 19일 14시 이후 홈페이지에서 대기실 및 입실 시간을 조회하실 수 있으며 면접고사는 10월 24일 토요일입니다. 이상으로 재직자 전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